만화 거미새끼 떴냐? 알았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그만 좀 보내라.
오늘의 스파띵크, 2018년 혜성처럼 등장한 소니의 스파이더맨 애니메이션. 그야말로 기존 스파이더맨 팬들은 물론이거니와 정말 재밌고 참신했던 이 스파이더맨 애니를 통해 엄청나게 많은 big 팬들이 생겨났으니 오늘은 새롭게 공개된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속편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스파이더버스 의 first look을 함께 보고 왜 이 작품이 꿀잼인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바로 나. 아니, 제목 왜 이렇게 또 어려워? 오늘이 며칠인지 몇 호일인지. 아니 근데 난 누구고 여긴 어디냐?
자, 들어갑니다. Let's go. 먼저 이번 예고편은 브라질에서 열린 코미콘 CCXP를 통해 선공개된 후 12월 5일 소니픽처스의 공식 계정을 통해 전세계에 퍼지게 됩니다. 예고편은 한편 다른 멀티버스에서는 이라는 문구와 함께 시작되고 전작의 OST인 Sunflower가 흘러나오죠. 헤드셋으로 노래를 들으며 침대에 누워있는 주인공 마일즈.
Miles! Miles! You got a minute?
이때 마일즈를 중심으로 방 안의 모든 물건들이 둥둥 떠다니고 육각형의 멀티버스 포탈, 바로 전작의 그웬이 멀티버스의 문을 열고 마일즈를 부릅니다.
Oh, what? Whoa, Gwen? How did she? How did you get? How have you been?
네, 그렇게 전작에 이어 3년 만에 재회하게 된 둘. 마일즈의 방은 거의 뭐 소녀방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인형들, 그리고 장난감들이 넘쳐나고 있는데
<sighs> It's a long story. Is this the room you grew up in?
It is.
갑자기 들이닥친 그웬의 마일즈는 당황하고, 이 작품은 2018년 전작에 이어 대략 4년이라는 시간이 흐른지라 이렇게 4살의 나이를 더 먹은 마일즈의 성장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But my dorm room is very adult.
Right. No, of course.
몰래 스케치북에 그려놨던 그웬의 그림을 들켜버린 마일즈.
Hey.
Are these your drawings?
What? No, no.
Oh, they're good. I missed you too.
이번 속편에서 요 둘의 로맨스 케미를 보여줄 것을 암시하고요.
What are you doing here? I mean, I thought I'd never see you again.
Want to get out of here?
I'm grounded. What?
Is Spider-Man grounded?
스파이더 그웬으로 변한 그웬은 마일즈에게 나가자고 꼬시기 시작하는데, 다음 장면엔 수많은 육각형의 고리, 수많은 평행세계 포탈들을 통과하는 마일즈를 보여주는데, 이때 한쪽에서 포탈을 열고 등장하는 또 한 명의 스파이더맨. 네, 바로 전작의 쿠키 영상에 등장했던 미겔 오하라.
But you could be the first person to make an autonomous multiverse jump.
Let's start at the beginning, one last time. Earth 67.
Whoa.
What the?
I'm Spider-Man. I need you to come with me.
Who the heck are you?
I just told you that. Listen, listen. I'm from the future.
How dare you point at me?
You were pointing first.
It's rude to point.
You're being very rude.
Which one pointed first?
I am, and I'm telling you I am.
Spider-Man pointed first, obviously.
You're pointing at me right now as you say that.
I'm not pointing, you're pointing.
Look at you.
스파이더맨 2099가 그 모습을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마일즈를 공격하면서 시가지 싸움을 벌이는데 일단 이번 작품에서 요 둘이 대립하게 될 것임을 암시하고요. 전작의 쿠키 영상에서 오스카 아이작이 연기하는 이 스파이더맨 2099가 나타나며 킹핀과 닥터 옥토퍼스의 계획으로 평행 차원이 연결되었고 이 멀티버스가 닫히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린 바 있습니다. 이후 미겔은 지구 67로 향하고 이곳에 스파이더맨에게 자신을 따라오라고 하지만 전투가 일어나며 끝이 났었죠. 이번 속편은 예고편의 모습을 보인 그웬, 미겔 오하라, 그리고 전작의 피터 B 파커가 복귀하게 될 것이라 알려줬고 새롭게 등장하는 캐릭터로는 스파이더 우먼, 실크, 80년대 일본 특촬판의 스파다마가 등장한다 알려진 바 있습니다. 네, 일단 뭐 대놓고 멀티버스판을 보여주게 될 작품이라 총 6명의 스파이더맨이 등장했던 전편, 마일즈, 피터 B 파커, 그웬,
Hey guys.
Who are you?
I'm Gwen Stacy.
느와르 스파이더맨, 페니 파커,
Hey, fella. This could...
피터 포커보다 훨씬 더 많은 종류의 스파이더맨들이 나타나
That way, that way. Other way, other way, other way, other way.
아주 그냥 개판을 치지 않을까 생각되고 지난 쿠키 영상과 이번 티저에 공개된 스파이더맨 2099, 이 미겔 오하라가 그 존재감을 발휘하며 큰 비중을, 또 이후 공개되는 예고편을 통해 캐릭터 간의 상황과 그 관계성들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 커트. <laughs> 아, 여기서 잠깐 미안한데 오늘의 이 스파팅크 영상을 지원해준 무띵의 오랜 스폰서
Surfshark VPN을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볼까 우리. 오늘의 스폰서는 Surfshark VPN. 지난 마블 영화 출연을 거절한 레전드 S급 헐리우드 배우들 더 플래시의 공식 예고편 리뷰에서 두 차례 홍보한 바 있던 브랜드인데 이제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2021년의 마지막 12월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는 이 시점 Surfshark VPN에서 마지막 홀리데이 세일을 진행합니다. 이미 지난 두 차례 동안 이 Surfshark VPN의 장점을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
여러분 다들 아이디랑 비번 저장해 놓으시죠?
이렇게 개인정보 저장을 통해서 안일해질 수 있는 우리의 소중한 인터넷 개인정보들, 특히 공용 와이파이를 사용함으로써 더 취약해진 우리의 인터넷 활동에 이 Surfshark VPN이 보호막을 씌워주기도 하고 국내에서 접근할 수 없는 다양한 사이트의 우회 접속, 특히 요즘 많이들 하는 해외 직구에서도 요 VPN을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고
이거 잘못하면 훅 간다. 그지 같은 광고 방지까지 가능하다는 점.
이번 무띵 코드를 통한 할인율은 최대 83%, 여기에 무려 4개월 무료 체험까지 묶고 더블로 가구 30일 동안 사용해보고 환불까지 가능하니 본문 그리고 고정 댓글 내 링크를 통해 12월 29일까지 홀리데이 특별 프로모션을 받아보세요. 끝!
다시 뉴 유니버스로 건너와서
이번 작품에서 마일즈 모랄레스는 멀티버스를 가로질러 이동하며 그웬 및 새로운 스파이더맨 팀과 힘을 합치게 되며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악당을 상대하게 한다라는 시놉이 공개된 바 있는데 전편에 이어 샤메익 무어가 마일즈 모랄레스의 목소리를, 우리의 케이트 비숍, 헤일리 스타인펠드가 그웬 스테이시의 목소리를,
Call you later.
No, please don't.
I got your number.
우리의 문나이트 오스카 아이작이 미겔 오하라의 목소리를,
Where do you want to go first?
Let's start at the beginning one last time. Earth 67.
요들은 현재 MCU의 핫한 캐릭터로 데뷔, 오스카 아이작은 이제 문나이트 데뷔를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전작은 지난 2018년에 개봉해 내노라하는 거의 모든 시상식에서 애니메이션상을 아주 그냥 휩쓸어버립니다. 네, 이건 뭐 거의 실제 코믹스를 보는 듯한 눈뽕.
What makes you different is what makes you Spider-Man.
여기에 찰떡같은 OST까지 더해지면서 이게 소니 픽처스의 작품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의심을 가게, 그리고 남아있던 스파이더맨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준 작품이기도 하죠. 전작의 메가폰을 잡았던 밥 퍼시게티, 피터 램지, 론리 로스맨까지 이렇게 3명의 감독은 2편에선 호아킴 도스 산토스, 캠프 파워, 저스틴 K 톰슨 감독과 바통 터치를 하며 새롭게 교체되고요. 이번 2편의 제목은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스파이더버스 파트 1. 하지만 전작의 원제 또한 스파이더맨 인투 더 스파이더버스였고 이번 2편 또한 우리나라에선 부르기 쉽게 뉴 유니버스 2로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은 이 멀티버스라는 광활한 세계관을 담아내기 위해 2편으로 쪼갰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네, 안 그래도 멀티버스 떡밥을 가득 머금고 있는 노웨이홈이 이제 진짜 출격 준비 중에 있고, 이 멀티버스의 소재를 통해 각 유니버스에 존재하는 스파이더맨들이 하나둘씩 튀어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과연 웰메이드 중에서도 웰메이드라 불렸던 전작의 명성을 그대로 이어나갈 수 있을 것인지. 스파이더맨 어크로스 더 스파이더버스는 2022년 10월 7일에 개봉될 예정이며 파트2는 2023년에 개봉될 예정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 마블 소식들을 가지고 다시 올게요. 구독 눌러. 끝!